뭐지?
그러면 엠알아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네네.
네.
그 검사 한번 해주세요.
그래서 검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는 MRI 촬영 전에 혹시나 모를 자기장에 반응할 수 있는 금속이 있는지 탐지하는 중입니다. 엠알아이는 무지막지한 자기장을 발생시키는 장치이기 때문에 자석에 끌리는 쇠붙이는 상당히 위험할 수 있거든요.
이 안에는 사실 지금 삼 테슬라의 자장이 걸려 있어요.
삼 테슬라요?
네, 굉장히 높은 이제 자장이고 그게 굉장히 균일해야 되는데 저기 가까이에 어떠한 그 쇠나 이 그런 걸 가지고 가면은 저기 붙어가지고 사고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어떤 사고들 보면은 휠체어가 저기 가서 달라붙는 사진도 있고 그렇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제 저거를 못 쓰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손해가 일어나니까 보통은 저희가 들어갈 때 환자들한테도 모든 걸 다 빼고 들어가라 그러고.
네.
저
그래서 혹시 모를 위험에 방지하기 위해서 웬만하면 이렇게 환복을 입은 상태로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제가 직접 체험하면서 찍은 이미지는 뇌의 모습이었는데요. 뇌질환이 의심되는 환자의 상태를 들여다보기 위해 활용되는 것이 보통이죠. 아, 이게 아까 단계별로 삼 분간 촬영하겠습니다, 오 분간 촬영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었는데 그 단계별로 이런 이미지들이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
음. 어, 보고 싶어 하는 게.
보시고 계신 것은 과학쿠키 본인의 적나라한 뇌의 모습입니다. 이렇듯 엠알아이를 이용하면 굳이 두개골 뚜껑을 열지 않고서도 뇌를 낱낱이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얘, 얘가 쓰리디 형태로 구현된 거예요? 여기 있는 두 개가?
아, 네, 맞아요.
음.
이게 저희 뭐 엠아이피라 그러는데 강한 신호만 따로 모아서 얘를 리컨을 떠서 이렇게
네. 네. 어...
뭐.
그런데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대체 어떻게 몸속을 이렇게 낱낱이 찍어낼 수 있는 걸까요? 와.
이게 지금 최고 최신 장비.
아, 최고 수준 장비예요?
예.
<laughs> 그리고 이 장치는 CT라고 불리는 의료기기입니다. 앞선 자기장을 이용하는 엠알아이와는 다르게 CT는 방사선 중 하나인 X-ray를 이용합니다. <gasps> 우와. 검은색이 기도네요.
아, 이거 공기.
아니, 목구멍, 목구멍.
그쵸. 예, 목구멍.
네.
목구멍에 공기가 들어있으니까 검은색은 공기는 검게 보이고 이런.
네. 네네. 지금 보시는 단층과 쓰리디 이미지는 과학쿠키의 흉부를 찍은 이미지입니다. 이 두 가지의 의료기기들은 굳이 우리 몸속에 칼을 대지 않고도 종양 등의 각종 질병 등을 찾아낼 수 있는 역할을 해줍니다. 어떻게 이런 것들이 가능할까요? 과학쿠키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CT와 MRI가 우리의 몸속을 어떻게 들여다볼 수 있는지에 관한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인간은 빛을 이용해서 세상을 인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빛이란 넓은 의미의 전자기파가 아닌 좁은 의미의 가시광선을 의미하죠. 약 사백 나노미터부터 칠백 나노미터 사이의 파장을 가지는 전자기파를 우리는 감지해낼 수 있습니다.
눈을 이용해서 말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약간의 기계의 도움을 빌리면 좀 더 다른 세상을 바라보는 것 정도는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얼마 전 적외선 영상에서와 같이 이렇게 생긴 CCTV 카메라를 약간 개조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들여다보는 것이 가능합니다. 칠백 나노미터보다도 파장이 더 긴 약 팔백 나노미터에서 구백오십 나노미터 영역의 전자기파인 근적외선을 이 카메라를 이용하면 우리는 눈으로 볼 수 있는 빛의 형태로 전환하는 것이 가능해지죠. 굳이 말하자면 이 카메라는 근적외선 카메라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근자외선을 볼 수 있도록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적외선과 근자외선 모두 가시광선 근처에 비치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에 세상을 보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몇몇 예를 보면 명백하게 다르게 보이는 부분도 있답니다. 대표적으로 일반적으로는 보이지 않는 꽃들의 특이한 무늬 같은 것들이 그런 것들이죠. 평소 우리가 볼 수 없는 세계를 본다는 건 정말 흥미롭고 두근두근한 일입니다. 여기까지는 혼자서 카메라를 개조하는 수준으로 만들 수 있지만 이보다 훨씬 더 놀라운 방법을 이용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열 화상 카메라를 예로 들 수 있는데 이 카메라는 체온이 만들어내는 복사에너지, 즉 원적외선을 감지하여 이미지화할 수 있는 카메라입니다. 이 카메라를 이용하면 열기를 가지고 있는 대상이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를 감지할 수 있어서 가시광선이 전혀 없는 어두컴컴한 밤에도 체온을 유지하는 동물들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여러 종류의 전자기파 중 아주 에너지가 높은 전자기파인 X-ray를 이용하면 놀랍게도 우리 몸속을 이미지화할 수 있습니다. 원자의 존재가 아직 규명되기 전인 천팔백구십오 년 빌헬름 렌트겐은 원자 속에서 방출되는 기묘한 복사선인 렌트겐선을 찾아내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가시광선이 물을 투과해 물속에 있는 물건을 훤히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X-ray는 세포 조직을 자유롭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X-ray에게 있어서 피부나 살은 가시광선에게 있어서의 물처럼 투명한 대상이나 다름없죠. 그렇기 때문에 X-ray를 담을 수 있는 카메라 또는 현상할 수 있는 건판을 이용하면 우리 몸속에 X-ray가 투과할 수 없는 조직, 즉 뼈의 구조를 들여다볼 수 있으며 이러한 아이디어는 의학적으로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병원에서 실제로 운용하고 있죠. 사실 X-ray는 의학뿐만 아니라 물리학적으로 다양하게 응용되게 되면서 기초과학 발달에 아주 큰 기여를 하는 중요한 도구가 되게 됩니다. 가시광선이랑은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의 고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이 광선은 입자적 성격을 매우 강하게 띠기 때문에 물질 속 전자와도 충돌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X선을 아인슈타인의 광전 효과를 증명하는 실험인 컴프턴 산란에 응용하기도, 또 광물들의 결정 격자를 분석하는 브래그 산란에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놀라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사람을 투과하는 한 면으로서 X-ray를 사용하는 것이 아닌 X-ray를 슬라이스하여 사람의 단면을 연속적으로 들여다보고 이를 차곡차곡 쌓아 이미지를 만든다면 어떨까요? 이에 관한 내용을 함께 들여다보기 위해 과학쿠키는 차세대 한국과학기술한림원에 소속해 계시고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방사선 종양학교실에서 부교수로 재직하고 계신 김진성 교수님을 찾아뵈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물질마다 다른 시그널을 어떻게 찾아내냐, 얘가 의료 영상의 특징이에요.
음,
걔를 CT는 X선을 활용한 거고 MRI는 자장을 주고 거기에다가 외부에서 알에프로 시그널을 줬다가 딱 끊었을 때 돌아오는 세기를 측정한 거죠.
네. 음.
그래서
CT는 X-ray, MRI는 강한 자기장에서 발생하는 신호를 이용하여 이미지를 만듭니다. 그렇다면 X-ray와 자기장, 이 두 녀석을 이용해 대체 어떻게 몸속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X선 단층 촬영을 할 때는 X선을 조사할 수 있는 조사 장치가 있고 한 번에 촥 조사한 다음에 그거를 저희가 이미지를 받잖아요.
네. 찍죠. 음. 음.
어떻게 이 X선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단층 촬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 X선이 이렇게 손을 두고 팡 찍잖아요.
네.
우리는 얘의 속에 있는 걸 알고 싶은데 얘를 단층, 여기를 잘라서 이 평면을 보고 싶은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찍는 거를 삼백육십 도를 돌아가면서 찍는 거예요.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면서요?
네, 돌아가면서. CT를 보면은 사람이 이렇게 눕게 돼 있고 바깥으로 이렇게 링 같은 게 있어요.
링이요? 네.
네, 링이 있어서 거기 안에는 detector가 일자로 배열이 돼 있고 여기에 X-ray 튜브가 있어서 얘가 삼백육십 도를 돌아가면서 스캔을 해요.
네.
원래 이제 X-ray 소스가 있으면은 이 반대쪽에 detector가 이런 모양으로 돼 있어요. 걔가 이 속도로 돌아가면서 삼백육십 도를 찍고 그걸 가지고 백 프로젝션을 하면은 단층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네. 어떻게 돌아가면서 찍은 X-ray 사진이 단층 사진으로 변하게 될까요? 들여다보고자 하는 물체를 삼백육십 도 돌려가면서 X-ray 촬영을 하게 되면 각각의 사진들에서 한 단면들의 성분을 잘라낼 수 있습니다. 이 사진들을 일정한 길이로 똑같이 늘려 찍은 각도대로 늘린 사진들을 돌려가면서 합성하게 되면 정말 신기하게도 잘라낸 단면의 이 차원 정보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얻어낸 이 차원 정보를 연달아 쌓으면 비로소 우리는 X-ray를 이용한 삼 차원 신체 구조 모델을 얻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해를 하면은 얘가 이제 한 장씩 돌아가잖아요.
네.
이게 여기 있는 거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쭉 편 다음에 걔를 원래 각도별로 이제 돌리고 얘를 하나씩 더하는 거야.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신기하게.
음...
그렇다면 이러한 기술로 얻어낸 CT 사진으로부터 우리는 어떤 데이터를 뽑아낼 수 있을까요?
CT가 볼 수 있는 신체 내부의 구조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CT로?
CT로?
네.
다 볼 수 있는데?
다 볼 수 있어요?
네, 다 볼 수 있죠.
와.
기본적으로 이제 CT라는 거의 원리는 X선이 들어갈 때 얼마나 얘가 감쇄되는 정도가 물질마다 다르냐.
X-ray가 몸 안에 들어왔을 때 그 X-ray의 세기가 얼만큼 감쇄되는지를 보는 거예요?
음, 물질마다 그게 다르거든요.
어, 네네.
그 물질마다 다른 그 차이를 영상화 해내는 거죠. 감쇄되는 정도에 따라서 밝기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아, 정말요?
그래서 본, 뼈 같은 경우에는 하얗게 나타나고 어, 에어 같은 경우에는 까맣게 나타나죠.
네.
그래서 그 차이가 눈으로 봤을 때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어,
이게 CT 이미지인데 여기는 이제 구멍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에어거든요. 그래서 까맣게, 예, 공기.
공기.
그래서 까맣게 나타나고 여기는 본이기 때문에 하얗게 나타납니다.
네네. 아.
거의 모든 조직에 있는 것들을 다 볼 수가 있죠, CT는.
이렇게만 들어보면 CT만으로도 충분히 인간의 몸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왜 MRI와 같은 새로운 장비를 개발한 것일까요?
그러면 CT만 가지고도 저희가 우리 몸을 다 들여다볼 수 있으면 엠알이라고 하는 장비가 굳이 필요 없을 텐데 엠알이 새로 생긴 이유가 뭐예요?
CT는 본과 에어 이런 것들은 잘 구분을 하는데 근육의 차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CT에서는 잘 보기가 힘들어요.
네네. 네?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은 엠알에서 많이 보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근육이 다치거나 아니면 뭐 머리가 좀 문제가 있다거나 그럴 때는 엠알을 찍는 이유는 조직에 대한 이제 컨트라스트가 엠알이 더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좀 더 면밀한 정보를 들여다볼 수 있네요.
네.
그렇다면 MRI는 어떻게 우리 몸속을 들여다볼 수 있을까요?
엠알은 기본적인 원리는 자장이 걸린 곳에 사람이 들어가면은 사람 안에 있는 물 분자나 분자들이 한 방향으로 스핀을 하게 돼요.
네.
그런 상황에서 바깥에서 코일로 시그널을 주잖아요.
네.
그 상태에서 시그널을 딱 끊어버리면 원래대로 돌아가는 성질이 있어요.
네. 음,
원래대로 돌아갈 때 내는 시그널을 받아서 걔를 가지고 이미지를 만드는 거죠.
음.
MRI는 우리 몸 안에 존재하고 있는 물 분자들로부터 신호를 얻어내는 기계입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흔히 인테리어나 과학 실험에 사용하는 그 미니 네오디뮴 자석 있죠? 그 표면에 매우 강한 자기장의 세기를 가우스라는 단위로 우리는 표현할 수 있는데 그 세기는 약 이천오백 가우스 정도 합니다. 그런데 이 가우스보다도 더 높은 수준의 자기장은 우리가 테슬라라는 단위를 사용해서 표현하고 있는데 일 테슬라는 만 가우스 정도의 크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엠알아이에서는 약 삼 테슬라를 이용하고 있으니 정말 어마어마한 세기의 자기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강력한 자기장 속으로 우리의 몸이 들어가게 되면 몸속 물 분자들이 약간 기운 상태에서 특정한 방향으로 정렬해 제자리 회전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물 분자는 회전 주파수를 갖게 되는데, 이러한 조건에서 측정하고자 하는 신체에 부착된 코일을 이용해 물 분자의 공명 주파수에 맞는 알에프 주파수를 신체로 보냅니다. 이렇게 하면 물 분자들이 에너지에 의해 기울어진 정도를 좀 더 꺾는 등의 조절이 가능해지는데, 이런 현상을 우리는 magnetic resonance, 핵자기 공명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충분히 공명된 상태에서 이들을 공명시키기 위해 발생시켰던 알에프 주파수를 딱 끊어버리게 되면 물 분자들이 원래 상태로 돌아가면서 외부로 신호를 내뿜게 되는데, 이 신호를 이미지화하여 신체를 투영하는 장치가 바로 MRI, 즉 자기 공명 영상 장치인 것입니다. 지금 이것은 시간에 따라 공명된 분자가 원래대로 돌아가면서 내는 신호의 세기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시간에서는 그 차이가 불분명한데 어떤 시간에서는 분명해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엠알아이는 이미지를 얻어내는 시간을 다르게 함으로써 여러 조직의 명암 대비를 더욱 뚜렷하게 만들 수 있고, 이 때문에 씨티보다 훨씬 조직에 관한 영상 정보를 쉽게 얻어낼 수 있는 것이에요.
십육 밀리세컨드에서 그 신호를 얻으면은 이 세 개의 차이가 별로 안 크게 되는 거죠.
네. 네. 음.
그래서 요 안에 보면은 시그널의 차이가 구분이 안 나죠.
잘 이제 차이가 안 나는. 네.
근데 이 정도에서 이제 신호를 얻게 되면은 요 두 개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타나는 거죠.
네. 아, 그러면은 시간을 다르게 하면 들여다볼 수 있는 포인트가 바뀌겠네요?
네. 그렇죠. 이게 똑같은 환자에 대해서 내가 파라미터를 다르게 하면은 이렇게 다른 영상이 나옵니다.
네. 아, 맨 처음에 있는 A라고 하는 게 십육 밀리세컨드고, 그 다음에 이제 백 밀리미터, 이백 밀리미터.
Millisecond. 네. 그래서 똑같은 환자에 대해서 영상 조건을 다르게 하면은 여기 안에 있는 게 여기서는 하얗게 보이고 여기는 더 하얗게 보이죠.
아, 네. 네네. 음.
이렇게 대비가 더 크게 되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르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실로 전자기파는 넓은 영역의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볼 수 있는 영역은 극히 일부분에 한정되어 있고, 원자들이 전자를 이용해 외부로부터 흡수한 에너지를 방출하는 형태 또한 적외선, 자외선, 그리고 가시광선에 국한되어 있죠. 그러나 원자 내부 속 원자 핵은 훨씬 더 넓고 기묘한 영역의 복사 에너지를 방출한다는 사실을 어, 과학자들은 알게 되었으며, 아주 작은 세계를 연구하는 영역인 양자역학의 발달과 그 대상으로부터 나타나는 아주 아주 작은 자석인 자기 모멘트에 관한 연구 덕분에 인공적으로 에너지를 투여해 그 에너지로부터 정보를 추출해내는 방법, 핵 자기 공명이라는 새로운 발견도 이끌어냈습니다. 이처럼 기초과학의 아이디어는 아주 놀랍게 우리 삶 속에 응용되고 있습니다. 보이지도 않는 세계의 물질을 이용하여 몸속 구조를 들여다본다는 생각을 대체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하나 아주 면밀하게 뜯어보았을 때 그 속에는 아주 아주 기초적인 과학 지식이 미묘하고도 복잡하게 얽혀있다는 사실이 정말 흥미롭고 재밌지 않나요?
과학쿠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달콤한 과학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만들어가는 과학 communicator 과학쿠키입니다. 이번 영상의 에피소드가 마음에 드셨거나 앞으로도 과학에 관한 재미있고 달콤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받아보고 싶으신 여러분들이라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청과 구독이 과학쿠키 채널을 운영하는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또한 이 채널의 성장과 발전에 함께하고 싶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옆에 있는 멤버십 구독을 통해서 과학쿠키 채널을 후원해주세요. 바로 이곳에 도와주신 모든 분들의 닉네임을 남겨드리는 것은 물론 영상 제작 비하인드 스토리 등의 소소한 영상을 함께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해두었답니다. 특별히 이번 영상은 한국과학기술한림원 그리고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의 제작 지원을 통해서 제작되었습니다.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시고 장소를 협찬해주신 한국과학기술한림원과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에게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과학을 쿠키처럼. 네, 저희는 지금 어, 연세 <laughs> 네, 연대 세브란스 병원에 있는 MRI 촬영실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저 안에 이제 자기장이 걸려서 이 디바이스 자체는 들고 들어갈 수가 없대요. 왜냐면 이제 카메라 자체에도 손상이 갈 수 있고 MRI 촬영 장비에도 손상이 갈 수 있어서 들어갈 수 없어서 이 바깥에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하고 이렇게 들어가고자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부위마다 다 있는 거예요? 이건 네. 이제 머리고.
네.
아,
머리고 뭐 다리, 뭐 발목, 뭐 복부.
네.
원래 이제 자장을 걸어서 이제 사람이 이제 이제 그 시그널을 받을 때 얘로 알에프로 내가 원하는 지역에 알에프 시그널을 주고 거기서 내는 시그널을 받을 때 이 코일을 써요.
네.
그래서 이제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
이건 foot ankle coil.
예, 예,
풋이요?
네, 풋.
여기다가 발을 넣는 거죠.
아.
네.
예.
이렇게
<laughs>
예, 이렇게 넣는 거예요.
드시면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각각의 내가 시그널을 잘 받고 싶은 장기에 따라서 다른 모양의 코일들을 많이 씁니다.
네. 음.
저걸 안 쓰면은 영상이 별로 안 좋고 저거를 써야 선명한 영상을 얻을 수가 있어요.
네.